안녕하세요, 궁중불고기입니다. 어, 이번 영상은요, 그 이번 신규 시즌이 시작되면서 많은 신규 유저분들도 생겼고, 그리고 이, 아이, 이 게임에 이제 결제를 하시는 분들도 좀 많이 생기는 것 같은데, 어, 그 결제를 통해서 창고를 구매를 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고, 창고 중에서는 어떤 종류가 있고 어떤 창고가 더 좋은지 그런 것들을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창고를 구매하기 위한 단축키는 M키고요. M을 누르면은 여기 이 여러, 왼쪽에 있는 탭 중에 보관함 탭이라고 있어요. 이 보관함 탭을 누르면은 첫 번째 보이는 게 프리미엄 보관함 탭 꾸러미라고 나와 있는데요. 일단 프리미엄 보관함 탭이라는 거는 아이템을 거래를 할 수 있는 창고를 뜻하고요. 그 창고는 어, 이름도 바꿀 수가 있고 색상도 변경할 수가 있어요. 그 창고는 원래 낱개로 살 경우에는 사십 포인트가 들어가게 되는데요. 이 프리미엄 보관함 탭 꾸러미를 구매했을 때는 어, 여섯 개를, 이백 포인트에 여섯 개를 지급이 가능하게 돼요. 프리미엄 보관함 탭 꾸러미를 구매했을 때 보여주는 그 창고 아이템 목록은 여기 다이아몬드 모양으로 이렇게 표시가 되어 있고요. 이 창고가 이제 그 여러 가지 아이템들을 거래도 할 수 있고, 어, 이름 같은 걸 변경도 할 수 있고 그렇게 되는데, 어, 변경하는 방법은 우클릭을 누르신 다음에 이름 쪽에다가 내가 사용하고 싶은 이름들, 뭐 주월이면 주월 이렇게 입력해주시고, 색상은 뭐 마음대로 이렇게 색상 빨간색으로 할 수도 있고 파란색, 뭐 노란색 이런 식으로 바꿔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아이템을 판매하기 위해서는 공개 옆에 보이는 노라, 동그라미 이거를 눌러주신 다음에 아이템 개별 가격 지정을 눌러주시고, 음, 이렇게 눌러주시고 체크 표시를 하시면은 이 아이템들을 이제 거래소에 등록할 수가 있게 되는 거고요. 어, 아이템에 우클릭을 하신 다음에 메모, 협상 가능, 정가, 등록 안함이 있는데 정가를 누르신 다음에 내가 원하는 화폐를 클릭한 후에 그 해당 가격에 이렇게 숫자를 눌러주셔서 체크 표시하면은, 어, 거래소에다가 자동으로 등록하게 되는 거예요. 자, 두 번째 창고에 대해서 보여드릴 텐데요. 어, 탐광 보관함 탭이고요. 탐광 보관함 탭은, 어, 화석과 공명기를 뜻하는 창고인데요. 이 화석은, 화석과 공명기는 오천 개씩 탐광 보관함 탭에 맡기게 되고요. 이거를 구매하게 됐을 때 창고의 모양은 여기 보이시는, 어, 이렇게 음, 약간 화석 모양으로 돼 있어가지고 좀 알아보기 쉽게 돼 있어요. 그래서 요거를 누르면은 각종 모든 화석들을 보관할 수 있게 돼 있고요. 그리고 아래 보면 공명기도 보관할 수 있게 돼요. 모든 화석들을 그냥 꺼냈을 때는 이십 개씩 중첩이 되는데요. 나중에 창고, 어, 화석이 이십 개 이상 훨씬 훌쩍 넘어버려요. 뭐 백 개도 모이고 이백 개도 모이고 많이 모이니까 이 화석 탭을 구매를 하시면은 좀 여러 개를 오천 개까지 이렇게 보관을 할 수 있으면서 좀 알기 쉽게 화석이 정리되어 있고, 이것도 마찬가지로 프리미엄 창고처럼 화석 아이템을 여기다가 공개를 눌러가지고 아이템 가격 개별 지정을 눌러놓으면요, 어, 원하는 만큼 여기 우클, 이, 이 가, 아이템 가격 개별 지정을 눌러서 우클릭을 눌러서 아이템들을 판매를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화석 같은 창고 탭도 가격이 그렇게 비싼 탭은 아니니까 구매하시는 거를 좀 저는 추천드리고 싶어요. 음, 자, 그 다음 세 번째 창고인데요. 세 번째 창고는 고유 아이템 수집 탭이에요. 이거는 이제 유니크 아이템들을 창고에 보관하는 형식인데 반드시 이거는 이해해야 할 부분이 있어요. 모든 고유 아이템을 넣어 놓을 수는 있지만 단 하나씩 보관할 수가 있게 돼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 내가 유니크 아이템 중에 여기 보이는 뭐 타뷸라 라사를 창고에 보관하고 싶다. 그 유니크 창고는 요런, 요런, 요런 식으로 표시가 되어 있는데 여기다가 이제 타뷸라 라사를 한 개를 집어넣고 그 다음 또 타뷸라 라사를 집어넣고 싶으면 그건 안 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고유 유니크 아이템에 대해서 종류를 잘 모르고 이렇게 된다 하더라도 어, 즉, 그 유니크 아이템 같은 경우는 즉석에서 바로 그냥 시세 검색을 해본 다음에 판매를 하시거나 또는 음, 프리미엄 창고, 프리미엄 창고에다가 아이템을 일 카오스, 이 카오스에 등록해놓고 그게 좀 거래가 귀-, 귓속말이 자주 온다. 그러면은 한번 그 아이템에 대해서 검색을 해본 다음 판매하시면 되고요. 어, 웬만하면 이거는 너무 가격도 비싸고, 어, 효율성이 떨어지기 때문에 저는 추천드리지가 않아요. 음, 조금 안 좋은 창고예요. 자, 그 다음에 다음 창고로 볼까요? 자, 그 다음 창고 탭은 백오십 포인트만, 아, 백오십 포인트나 들어가는 지도 보관함 탭인데요. 이거는 백오십 포인트긴 하지만 정말 이 패스 오브 엑자일에서 가장 중요한 창고 중에 하나예요. 왜냐하면 액트를 모두 밀고 나서는 모든 유저분들이 지도, 그러니까 매핑이라고 불리우는 그런 지도 파밍을 하게 되는데 그 지도가 정말 엄청나게 많이 모이게 되고요. 종류를 좀 이렇게 따로 이렇게 일반 창고에다가 보관하기에는 너무너무 종류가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걸 구매하게 됐을 때, 어, 여기 이런 식으로 모양이 되어 있는 창고인데 이거를 들어가갖고 창, 이 지도를 여기다가 모두 맡기게 되면은 일괄정연하게 모두 예쁘게 보관이 되고요. 대량의 지도들을 이렇게 모을 수가 있으니까 정말 꼭 구매하시는 거를 저는 추천드리고 싶어요. 이게 나중에 파, 지도도 돈이 굉장히 많이 되는데 이것도 마찬가지로 공개를 눌러가지고 어, 아이템들을 내가 이제 뭐 사고 싶, 그러니까 팔고 싶어하는 그 금액만큼 다 모두 모두 이렇게 편하게 판매를 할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지도 창고는 진짜 꼭 구매하시는 거를 추천드리고 싶네요. 자, 그 다음 창고를 볼게요. 화폐 보관함 탭인데요. 지도 보관함 탭과 마찬가지로 화폐는 이 패스 오브 엑자일에서 음, 진짜 말 그대로 화폐, 그러니까 다른 게임 같은 거 뭐 메이플로 따지면은 메소, 리니지로 따지면은 아데나 그런 화폐가 없고 아이템으로서 화폐가 되어 있는 거기 때문에 이게 반드시 있어야지만 어, 어떤 거래를 하든 뭐 돈을 모아갖고 아이템을 구매하든 꼭 필요한 거라서 반드시 사는 걸 추천드려요. 무려 오천 개씩 보관을 할 수가 있는데 화폐의 종류가 정말 매우 높기 때문에 어, 이거를 구매하지 않고서는 어떤 아이템들 거래하기가 정말 정말 너무너무 힘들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창고는 거의 반드시 비, 어, 반드시 필요하다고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화폐만 보관할 수 있는 게 아니라요. 뭐 시즌 나오, 시즌에 나온 여러 가지 그 뭐 이런, 이번 시즌에 나온 기폭제라든지 뭐 파편, 각종 파편 뭐 이런 것들을 모두 여기다가 보관할 수가 있어요. 성유, 뭐 기폭제 또는 조각 같은 거, 그런 것들을 한 열네 개 정도를 보관할 수가 있으니까 어, 정말 반드시 구매하시는 거를 추천드려요. 자, 그 다음 창고로 가볼게요. 그 다음 창고는 이제 프리미엄 쿼드 보관함 탭인데요. 이거는 그 말, 이 말 그대로예요. 프리미엄 창고를 크기를 네 배를 키운 창고예요. 예를 들어 프리미엄 창고 한 개당 사십 포인트가 들어간다고 치면 네, 그 네 개를 구매하게 됐을 때 백육십 포인트가 필요하잖아요. 근데 이 창고 한 개를 구매하게 되면은요, 그 창고가 한 군데로 모이긴 하지만 어, 요거거든요. 이 창고 이렇게 약간 네모 모양으로 되어 있는 이거를 들어가면은 이렇게 엄청나게 크기가 넓어진 창고로 구매를 할 수가 있고, 이 창고를 구매하시는 대부분의 유저분들은요, 카오스 레시피를 하시거나 또는 이런 각종 베이스 아이템들, 쉐이퍼 베이스, 엘더 베이스 또는 정복자 베이스 이런 아이템들을 보관하기 위해서 구매를 하는 편이에요. 이거는 구매를 하셔도 되고 안 하셔도 되지만 저는 한 개 정도는 구매하시는 게 좋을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왜냐면 초반에는 카오스 오브를 모으기가 굉장히 힘든데 카오스 레시피를 가-, 하기 위해서 창고가 굉장히 많은 양이 필요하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이제 아이템 보관하는데 도움이 되니까 한 개 정도는 구매를 꼭 하시는 것을 추천드리고 싶어요. 자, 그 다음 창고를 보-, 알-, 알아보도록 할게요. 자, 프리미엄 쿼드 보관함 탭까지 받고 프리미엄 보관함 탭으로 업그레이드라는 게 있는데요. 이것은 어떤 거를 말하는 거냐면은 일반적으로 아무런 이제 그 캐시 아이템을 구매하지 않았을 때 창고가 일반 보관함 탭을 한 네 개 정도를 주어지게 되거든요. 네 개에서 다섯 개 정도 주어지는 걸로 알고 있는데, 이 일반 보관함 탭을 십오 포인트를 투자를 해서 차-, 프리미엄 보관함 탭으로 업그레이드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일반 창고가 어, 프리미엄 창고로 바뀌게 되는 거죠. 그래서 한 네 개 정도 가지고 있는 거를 이제 십오 포인트를 통해서 프리미엄 창고로 업그레이드해서 거래를 할 수 있으니까 매우 나는 소과금 유저다 하시는 분들은 요것만 업그레이드를 하신 다음에 거래 같은 거 그런 거를 좀 수월하게 플레이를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옆에 보이는 보관함 탭 꾸러미는 이 일반 보관함 탭 여섯 개를 주어지게 할 수 있는 거고요. 백오십 포인트 정도가 들어가요. 그래서 이거는 저는 좀 추천드리고 싶지가 않아요. 이거는, 음, 어, 아이템 거래도 할 수 없고 그냥 말 그대로 정말 보관만 하는 거라서, 어, 별로 좋지는 않, 않아요. 그리고 요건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프리미엄 보관함 탭이고요. 추가나, 추가 보관함 탭이에요. 그리고 에센스 보관함 탭이 있는데요. 요거는 매우 저렴한 사십 포인트 정도로 구매가 가능한데, 어, 가성비가 굉장히 뛰어난 창고예요. 에센스라는 아이템도 나중에 굉장히 많이 사용을 하는 그 화폐 중에 하나인데, 이거는 화폐로 따지지 않고, 어, 아이템 업그레이드 같은 거를 하는, 도박 같은 걸 하는 그런 화폐라고 생각하시면 되거든요. 근데 요거는, 어, 일반적으로 그냥 가지고 있어도 상관은 없지만 좀 나중, 이, 나중에 에센스 세 개를 모아서 상점에 판매하면은 한 단계 높은 에센스 등급으로 바뀌게 만들고 뭐 이런 기능들이 있어요. 어, 제가 잠깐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에센스 탭은 이렇게 약간 파란색으로 표시가 되어 있고요. 여기다가 이제 아이템 에센스를 모두 이렇게 등록을 해놓고 단계별로 일 단계, 이 단계, 삼 단계, 사 단계에서 왼쪽으로 갈수록 더 높은 등급의 에센스가 되는 건데요. 자, 이렇게 세 개 정도 아이템이 이렇게 모이면은 이거를 판매를 해가지고 한 단계 높은 등급의 에센스로 바꿔야 되잖아요. 그거를 일일이 이렇게 창고에서 빼가지고, 어, 아이템을 판매를 해갖고 한 단계 높은 등급으로 할 수도 있는데요. 에센스 보관함 탭을 구매하면은, 어, 여기 보이시는 업그레이드를 누르면 노란색으로 체크 표시가 되고요. 이거를 누르는 순간 한 단계 위에 있는 에센스로 이렇게 업그레이드가 자동으로 돼요. 이 모드를 끝내고 싶으면 이에스씨를 누르면 되고요. 이렇게 창고 그 가성비가 뛰어나게 사십 포인트로 모든 에센스도 보관할 수 있고 업그레이드도 쉽게 될 수 있고 할 수 있으니까 이것도 구매를 좀 하시는 편이 좋을 것 같아요. 어, 그 다음 점술카드 보관함 탭인데요. 점술카드 보관함 탭도, 어, 이제 카드가 종류별로 모이지 않고 보통 한 개씩밖에 중첩이 안 돼요. 어, 그러니까 이거는, 음, 카드가 너무너무 종류가 많거든요. 어, 거의 화폐나 뭐 지도보다도 화-, 카드 종류가 더 많아요. 그래서 이 점술카드 보관함 탭을 구매를 하면은 카드가 이렇게 이 카드 탭에 보관이 되는데, 내가 지금 중첩이 모두 끝나, 그러니까 중첩보다 더 많은 개수만 포-, 포함돼서 보여주게끔 만들 수도 있고, 내가 지금 가지고 있는 모든 카드를 이렇게 볼 수도 있고요. 또는 보-, 내가 가지고 있지 않은 카드들도 이렇게 모두 표시가 돼서 어, 어, 아직 내가 보유하지 못하고 있는 거 이런 것도 알아볼 수도 있고, 비싼 카드 같은 것도, 어, 이게 이렇게 생겼, 아, 이러, 이게 이런 이름이구나 라는 것들, 그런 것도 알아볼 수가 있어요. 그리고 보유 중이지 않은 카드들만 확인해 볼 수도 있고요. 그래서 이런 카드 탭 같은 것도 가성비가 굉장히 뛰어난 창고이기 때문에 한 개 정도는 구매하시는 거를 추천드리고 싶어요. <clears throat> 자, 마지막으로 이제 조각 보관함 탭인데요. 조각 보관함 탭은 칠십오 포인트에 구매를 할 수가 있고요. 어, 조각 종류가 굉장히 여러 가지인데 이 조각 창고는 저는 개인적으로는, 어, 이렇게 추천드리진 않아요. 어, 좀 그 모든 창고를 그냥 다 구매를 하고 싶어 하시는 분들은 사셔도 되는데, 어, 우선 여기 창고 보시면 이렇게 생긴 게 이제 조각 보관함 탭인데요. 이전 시즌까지는 우리가 쉐이퍼 지도를 돌기 위해서 십육 티어 지도인 가디언들을 잡으면 이렇게, 어, 이런 조각들을 많이 모을 수가 있었어요. 그리고 군단 시즌 경우에는 군단 조각들, 그리고 이런 파편들, 이런 것들이 굉장히 많이 모였고 갑충석도 굉장히 많이 모여서 필요가 있었는데, 이번 시즌은 좀 그 이 조각들이 한 개당 굉장히 고가의, 어, 거래가 될 거고 만나기도 쉽지가 않을 거라서, 어, 많이 필요하진 않을 거예요. 오히려 지도를 이제 많이 두니까, 어, 저, 저 지난 시즌에는 이제 지도를 둘 때, 어, 매핑을 하기보다 그 좀 니코런을 하거나 야수런을 하거나 그렇게 해서 이런 희생의 조각도 많이 사용을 하진 않았거든요. 근데 이제 완전 매핑의 시대라, 음, 이 조각들도 계속해서 사용할 거니까, 어, 이렇게 많이 모아둘 필요가 없고, 요것도 많이 안 모이고, 어, 군단 파편 같은 경우도 백 개씩, 어, 이렇게 모아질 수 있거든요. 이게 백 개가 모이면은 완성된 상징으로 업그레이드가 자동으로 되니까요. 음, 굳이 조각 창고를 구매하시지 않으셔도 상관이 없을 것 같아요. 근데 뭐 여유 되시는 분들은 당연히 모든 창고를 구매하시면 좋겠죠. 아, 그리고 제가 한 가지 저번 아까, 어, 프리미엄 창고에 대해서 약간 빼놓은 것들이 있는데, 그거를 좀 한번, 아, 좀 뭐 조, 아주 조, 판, 아이템 판매할 때 시세 같은 거 검색하기 좋은 거를 하나 소개를 시켜드릴게요. 예를 들면은요, 여기에다가, 음, 프리미엄 창고에다가 공개를 해놓고 모든 아이템 일괄 정가 지정을 해놓은 다음에요, 내가 판매하고 싶은 금액, 뭐, 그러니까 삼 카오스도 좋고 일 카오스도 좋고 오 카오스도 좋아요. 근데 저는 오 카오스 이하에 있는 아이템들은 판매를 하지 않을 거라는 가정하에 이렇게 오 카오스를 놨고, 여기에다가 이걸 체크 표시한 뒤에 내가 시세를 모르는 아이템들 있잖아요. 예를 들면 뭐 유니크, 아까 제가 잠깐 말씀드렸는데 이러한 아이템들 모두를, 어, 여기 있는 프리미엄 창고에다가 모두 넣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잘 시세를 모르는 뭐 주얼이 됐든 희귀 아이템이 됐든 유니크가 됐든 모두 넣어서 이제 귓속말이 온다. 그러면은 이 아이템은 판매가 되는 아이템이니까 그 해당되는 아이템만, 어, 거래소에다가 아이템 옵션과 이름을 넣고 검색해서 시세를 알아보고 거기에 있는 그 귓속말이 온 아이템을 빼서 내가 판매하고 싶은 금액대로 다시 옮겨서 시세대로 적은 다음 판매하면 되는 거거든요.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하면은 아이템 정리를 그렇게 많이 하지 않다, 않는다고 하더라도 쉽게 쉽게 시세를 대충 알아볼 수가 있어요. 여기서 한 이틀 정도 동안 올려놨는데 아이템 거래가 귓말이 없다. 그러면 오 카오스 이하가 되는 아이템이니까 모두 상점에 정리를 하시면은 창고를 좀 깔끔하게, 어, 좀 적은 창고로, 어, 이용할 수가 있게 되는 거예요. 어, 그리고 마지막인데요. 어, 아이템 같은 거를 판매하실 때 뭐 예를 들어서 이런 카오스 오브 같은 거를 뭐 쪼개서 판매를 하고 싶거나 뭐 그런 분들 많으실 거예요. 또는 이런 화석 같은 경우를 나는, 어, 이렇게 한 개당 낱개로 올리기가 싫다. 그냥 한 번에 판매를 하고 싶다. 그러신 분들이 계실 수 있는데요. 그거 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일단은 공개를 해서 아이템 개별 가격 지정을 눌러주시고요. 이걸 우클릭을 하시면은 이렇게 메모랑 협상 가능 정가가 나오잖아요. 여기서 정가 탭을 누르고 카오스 오브를 한 다음에요. 내가 판매하고 싶은 개수, 그러니까 지금 현재 두 개가 있으니까 두 개를 입력하시고 슬래시 버튼을 누른 다음에 이거를 개당 오 카오스에 두 개를 팔아야 되니까 십 카오스. 아, 이게 요렇게 <laughs> 죄송합니다. 요렇게 해가지고 등록을 하면은 어, 두 개의 카, 두 개의 온전한 화석을 십 카오스에 팔고 싶다, 이렇게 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요걸 요렇게 하면은 개당 오 카오스 오브에 두 개 모두 팔겠다 해서 뭐 이 아이템을 다 구매하고 싶은 사람들, 그러니까 한 번에 모든 걸 팔고 싶어 하는 사람들한테 판매를 할 수가 있는 거죠. 자, 이거가 만약에 온전한 화석이 이십 개다. 근데 나는 이걸 오 카오스에 모두 팔고 싶다. 그러면은 오, 이십, 백 개를 해가지고 백 카오스를 이렇게 해갖고 등록을 하면은 개당 오 카오스에 나는 이 온전한 화석을 이십 개나 팔고 싶다 라고 이렇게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어, 대량의 아이템들을 한 번에 팔고 싶을 때는 이런 기능들을 이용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은 창고를 세일을 하고 있진 않지만요, 매달 한 일주일 정도 기간 동안 창고 할인해가지고 이제 세일해갖고 판매를 하는 기간이 있는데요. 그때 이제 구매를 해서 어, 창고를 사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은 창고를 구매하시지 않는 걸 추천드려요. 왜냐면 거의 보통 한 달에 한 번씩은 매달 하거든요. 그래서 창고 할인이 되는 기간이 있으면 그때 제가 지금 어, 말씀드린 창고 중에 내가 구매해야 되는 건 요 정도는 구매해야 되겠다 싶은 것들을 구매하면 될 것 같아요. 자, 오늘 시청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구독하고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